네, 오늘은 SK매직 정예 PM 5분 모셨는데요. 스피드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SK매직 상품운영 2팀의 이준호 매니저입니다.
저는 음식물 처리기를 담당하고 있는 허은희입니다.
비데 운영 PM을 담당하고 있는 서보경입니다.
식기세척기를 서진호 매니저와 함께 담당하고 있는 김은주입니다.
저는 공기청정기 상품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안대진입니다.
SK매직은
고객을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는 기업입니다.
SK매직만의 장점이 있다면?
다양한 제품을 내가 원하는 대로 구매 또는 렌탈로 사용할 수 있다.
신혼 집들이 선물로 추천하는 매직 제품이 있다면?
SK매직 방수비데.
갓생 살기를 위한 매직 제품을 추천한다면?
식기세척기.
공통 질문입니다. 실제 내돈내산한 SK매직 제품은 몇 개인가요?
3개?
저는 4개입니다.
전 5개.
전 2개입니다.
전 3대입니다.
성과금 돈으로 받기 vs 매직 제품으로 받기.
내가 사고 싶은 걸 사고 싶다. 돈으로 받기.
여름바지 필수 SK매직 제품 3가지를 꼽는다면?
얼음 정수기, 커피머신, 음식물 처리기.
생일 파티를 준비 중이다. 식기세척기는 없고 외식 배달은 불가다. 집에 사람 초대한다, 안 한다.
초대한다.
요리하기, 설거지하기.
설거지하기.
SK매직 식기세척기 자랑 3가지.
용량이 큰데 모든 스펙이 다 담겨있다. 우주 최강 스펙이다.
여름에 나는 이렇게 음식물 냄새를 처리한다. 다 먹어서 음식물을 없앤다 vs 매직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한다.
환경을 생각하자. 음식물을 남기지 말자.
다음 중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되는 것은 닭뼈, 양파 껍질, 오렌지 껍질.
오렌지 껍질.
SK매직 음식물 처리기 자랑거리 3가지.
일단 디자인이 모던해서 어디에다가 넣어도 어울리고 처리할 때에 냄새가 나지 않아 환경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그리고 유지비용이 저렴하다.
누군가 우리 집 청소해주기 vs SK매직으로 직접 청소하기.
SK매직으로 직접 청소하기.
남의 집에 갔을 때 매직 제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다, 안 한다.
있나 확인하고 왜 없는지도 물어본다.
모임 자리에서 나도 모르게 SK매직 제품을 영업하고 있는 나를 발견할 때의 기분은?
보람 있으면서도 제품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닌가 고민된다.
화장실에 갔는데 휴지가 없다. 어떻게 할 것인가? 휴지심 vs 양말.
그래서 비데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양말로 하겠습니다.
SK매직 비데가 제일 시원하다, 안 하다?
시원하기 뿐더러 청결하게 관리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다.
SK매직 비데의 장점은?
버블로 도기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노즐은 UV랑 전해수로 살균해줍니다.
산에서 맑은 공기 마시기 vs 집에서 공기청정기로 맑은 공기 마시기.
집에서 공청기.
공기청정기 장점 5가지 5초 안에 말하기.
먼지 제거, 세균 제거, 냄새 제거, 바이러스 제거, 곰팡이 제거.
오. SK매직이 실천하고 있는 ESG는?
친환경 소재 적용 제품을 많이 확대하고 있고, 그리고 이카달로그 적용으로 종이 낭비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공통 질문입니다. SK매직을 5글자로 표현한다면?
할수록
위생 끝판왕. 뷰티풀 헤어.
SK매직 짱!
내일 또 봐요.
네, 그럼 이것으로 스피드 인터뷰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SK네트웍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SK매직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